네, 우리 스토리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저희 어, 스토리홀더님들 중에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시라면 반드시 좀 듣고 가셔줘야 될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 좀 빠르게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최근 들어서 거래량 변화가 조금 나타나면서 홀더님들이 굉장히 많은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요. 자, 여기서부터 앞으로 좀 전망이 어떻게 될까? 위쪽을 향해서 강력하게 좀 쏴줄 수 있을까? 내가 이번 기회에 좀 잘 탈출할 수 있을까? 이런 문의 많이 주고 계시는데 홀더님들 제가 이미 한 차례 안내를 좀 드렸긴 한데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재단에서 굉장히 중요한 일정을 발표를 좀 해줬기 때문에 앞으로 전망은요, 위쪽을 향해서 굉장히 활짝 열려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보통 활짝 열려져 있는 수준이 아니라 지금 재단이 뭐를 발표를 했냐면요, 바로 더블 호재를 발표를 좀 해줬거든요. 파트너십 체결이랑 토큰 소각이라는 거 두 개를 좀 발표를 해줬는데, 자, 이게 의미하는 바는요, 우리가 이번에 역대급 슈팅을 쏘겠다, 그냥 판을 깔겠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제가 그래서 홀더님들에게 어, 재단에서 발표한 이런 일정에 대해서는 모자이크 없이 문서 원본을 다 전달을 좀 드릴 건데, 사실 더 중요한 건요, 이 두 가지 조합이 앞으로 우리에게 보여줄 이 결과물이 되겠죠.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전고점 부근 서-, 정말로 간단하게 가볍게 뛰어 올라가 줄 거고요. 자, 오늘 날짜 보시게 되면 삼천 원 중반대, 초중반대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굉장히 빠른 시일 안에 언제 이랬지 싶을 정도로 정말로 빨리 치고 올라가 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이 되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홀더님들 역대급 슈팅이 나오는 건 좋지만 이거를 잡으려면 굉장히 구체적인 대응 전략이 있어야 돼요. 특히나 홀더님들 얘네가 중반에 이제 일부러 개미 꼬시려고 매스컴 띄우죠. 자, 근데 여기에 속아서 넘어가실 분들 상당히 많이 계시는데 이런 자리가 아니라요. 제가 애초에 좋은 진입 구간과 안전하지만 높은 탈출 구간을 짚어드릴 겁니다. 어, 이미 다 계산 끝내놨기 때문에 대응 전략은 여기 오 페이지 안에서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자, 그리고 홀더님들 항상 기본은요, 이 차트의 완성도예요. 이거를 제가 차트 분석까지 여기다 다 해놨기 때문에 홀더님들께서는 일정뿐만 아니라 이 모든 재료를 일단 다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 대응집 받을 수 있는 방법부터 먼저 빠르게 좀 안내를 드릴 텐데요. 위쪽에 보시게 되면 제가 핸드폰 번호 하나 띄워놨죠. 이쪽으로 숫자 일 번 스토리라고 문자 간단하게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홀더님들 이 일정과 함께 모든 정보 손에 다 쥐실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하셔야지만, 그러니까 혼자서 막 판단하시지 말고 탄탄한 전략이 있으셔야지만 이번에 나온 슈팅을 안전하게 따라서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자, 이 점을 좀 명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홀더님들 제가 잠깐 이야기 더 나가기 전에 잠시 좀 축하드릴 분들 이야기 잠깐만 하고 갈게요. 자, 이분들은 저와 함께 이제 제 전략 믿고 따라주시면서 계좌를 이제 조금 좀 딸이 바꿔나가고 계신 분들인데요. 어, 감사 문자 받는 거 저도 잘 받고 있고요. 제가 오늘도 홀더님들에게 자, 역시나 굉장한 보너스 종목 좀 안내를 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이미 오전에 제가 이백삼십 분 넘는 분들에게 문자 안내를 좀 드리고 왔는데요. 자, 오늘 거는요. 어, 오 일, 일주일도 채 안 됩니다. 오 일만 갖고 계시면 칠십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성적 걷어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보너스 종목 저도 이제 맨날 드릴 수 있는 건 아니죠.
확실한 일정이 떠져 있고 저도 해석이 완벽하게 됐을 때만 우리 홀더님들에게 이렇게 안내를 좀 드릴 수 있는데, 오늘은요 스토리뿐만 아니라 제가 이 종목도 같이 좀 전달을 드릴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회가 좀 떴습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지금 여기서는 밝히지 않고 어, 타점도 이렇게 좀 숨겨뒀는데요. 근거까지 홀더님들 문자 주시면은 제가 싹 다 좀 전달을 드릴 거고, 어, 지금까지 제 전략 믿고 따라주신 분들은요, 이번에도 지정가 걸어놔 주시면 되겠습니다. 절대적으로 탈출하는 이 구간은 넘지 말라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고요. 어, 홀더님들 중에 혹시나 오늘 저를 이 영상으로 처음 분들, 처음 보신 분들 계시죠? 자, 그러면 미라클 코인 전략이 얼마나 잘 맞는지 한번 확인하고 싶다. 무턱대고 나는 지금 당장 오늘 이거를 따라가고 싶지 않아 하시다면요, 일단 이거 받아보시고 오 일 후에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자, 그 이후에 이 사람 전략이 믿을만 했다, 근거도 확실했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자, 그때부터 저와 함께 해주시고 소통방도 입장해 주시면 되니까요. 오늘은 먼저 이쪽으로 연락 주셔서 스토리 그리고 보너스 종목에 대한 정보 손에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현재 모바일로 시청 중이신 우리 홀더님이시라면 제가 댓글에 여러분들 보시면 모바일 시청용 간편 문자 링크라고 해서 링크 하나를 좀 생성을 해뒀어요. 클릭만 해주시면 다음과 같은 창으로 연동이 되고요. 여기에 원하시는 종목이 있으시면 종목명만 남겨주신 뒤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피씨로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위쪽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되니까요. 여러분들 편하신 방법 이용해서 가능한 빠르게 컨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들 제가 잠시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현재 제가 여러분들 많은 분들과 함께 소통방에서 즐겁게 대화를 좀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놓치시지 말라고 아침 저녁으로 해서 열심히 브리핑을 좀 해드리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런 내용을 알고 시작하시느냐 모르시느냐 차이가 굉장히 크실 거예요. 게다가 매매할 때도 여러분들 놓치지 말아야 될 내용들, 주요한 내용들 제가 계속해서 꼼꼼하게 체크를 해드리고 있고, 여러 곳에서 여러분들 뉴스를 일일이 찾아보시지 않아도 될 수 있을 정도로 뉴스, 주요 뉴스도 제가 계속해서 날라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시황을 얼마나 잘 알고 있느냐도 여러분들 앞으로 운영하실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테니까요. 자, 이런 거 놓치시지 말고 저희와 함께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게다가 가장 중요한 거, 일일이 연락을 안 주시더라도 저희 소통방에서는 제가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 진입하시고 탈출하셔야 되는지, 손절은 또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이런 타점을 여기서 바로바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떻게 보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소식을 접할 수 있는 창구가 되겠죠. 게다가 여러분들 저희가 굉장히 좋은 분위기 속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고요. 현재 저희 이천 명 넘는 분들, 삼천 명 가까이 되시는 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저희 소통방 같은 경우는 소개를 받고 들어와 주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신 만큼 분위기가 굉장히 화기애애합니다. 이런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함께해 주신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좋은 성적 갖고 나가실 수가 있으니까요. 이제 여지껏 여러분들 혼자서 고군분투 해주셨다면 앞으로는 저희와 함께 즐거운 곳에서 즐거운 성적 함께 내보시는 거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